다음에 자, 수평으로 잘라주는 거예요. 자, 수평으로 이렇게 잘랐어요. 자, 그러니까 요 이사도라로 나왔어요. 자, 보세요. 이 지금 약간 곱슬이 씨어서 그렇지 이사도라로 나왔어요. 자, 그랬을 때 이런 안을 자를 때 안쪽 머리를 잘라주고 안쪽에 있는 머리를 잘라주지 바깥 머리, 자, 이쪽 안쪽 인사이드 머리를 잘라주는 거죠. 그랬는데 지금 이분은요, 머리를 본래 짧게 머리를 잘라가지고 오셨던 분이기 때문에 지금 민머리를 하나도 못 잘랐잖아요, 여기를. 근데 여기 이제 조금 자연스럽게 내추럴하게 되면 또 더 좋아요. 왜냐? 여기서 한두 가닥이라도 층이 난다면 얼마나 좋은지 몰라. 그래서 그걸 조금만 층을 낼 거예요. 왜 좋으냐? 위에 머리가 밑에서 짧은 머리들이 위에 머리, 긴 머리를 받쳐주니까. 그래서 요걸 조금만 들어서 요렇게 해서 잘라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조금 층을 조금씩 내줬죠. 그러면 위에 머리를 요렇게 받쳐주게 돼요. 짧은 머리가 긴 머리를 이렇게 받쳐주게 되죠. 그러면 여러분들이 간단히 생각해 볼 때 이 머리가 옆에서 층이 났고, 여기가 아까 다시 섹션을 귀 3분의 1에서 집었던 거니까 다시 집어야 되겠어요. 지금 45도 자르려다가 잘못 엉켰네. 곱슬기가 있어서 머리 자르기가 좀 어렵네. 내가 이거 동네에서 숱을 또 쳤었나 본데. 네, 숱을 조금 쳤었나 봐. 요새 동네 분들이 이게 숱가위 같은 걸 막 대는 분들이 있어. 그래가지고 이게 숱이 처진 데가 좀 있네요. 이렇게 되면 숱은 친 채 돼도 이렇게 치는 건 아니죠. 그래서 지금 이 뒷머리를 보니까 뒷머리가 요 정확질 않아요. 정확지 않을 때는 요렇게 정확지 않을 때는 여봐, 여기 정확해야 되는데 여기 어디로 수직으로 안 됐어요. 그랬을 때는 딱 놓고 인사이드로 잘라야 되니까 여기다 딱 붙여가지고 이쪽 안쪽에서 이걸 이 위쪽을 눌러주고, 목줄기가 이렇게 둥글게 생겼으니까 손을 약간 굴리면서 여기서 해주면 여기가 정밀하게 돼요. 자, 이쪽 안쪽 머리 당겨서 위에서 누르기 때문에 안쪽 머리가 짧아져요. 위에서 세 손이 눌러서 하면은 안쪽 머리가 좀 짧아지죠. 그 다음에 놓고서 정확히 안쪽 머리 좀 짧게 해주는 거죠. 그래서 안쪽 머리. 이분은 이제 머리를 그래서 이제 여기를 놔두고 그 다음번에 위에 머리 하게 되죠. 크라운 부위가 아까 그림에 보면은 이런 분은 뒤가 많이 두드러진 분인데 이분은 뒤가 두드러지질 별로 않았어요. 아주. 그래서 그대로 여기서부터 이쪽 귀까지를 ear point라고도 하고 EP 라인선이라고도 하고 표현들을 여러 가지로 하죠. 귀와 귀 사이를 놓고 이쪽 귀와 이쪽 귀 사이를 놓고 섹션을 뜨게 되죠. 자, 아주 긴 머리를 했어요. 변화를 많이 보는데 이분은 많은 변화는 안 봤어도 벌써 많이 변화가 됐네요. 자, 이렇게 보니까 단발성으로 벌써 딱 나왔네요. 단발성으로 딱 나와서 이쪽이 단발성으로 딱 나왔죠. 이걸로 또 딱 잡아서 제일 중심선으로 잡아서 끊어주게 되죠. 자, 아까 여기까지 끊어준 머리를 자, 안내를 시키면서 위로 올라갑니다. 이번에. 자, 위로 올라가서 그대로 수평수직을 이뤄서 그대로 집어줘야 되겠죠. 자, 여기서 딱 집어가지고 자, 이렇게 하니까 여기가 나오네요. 자, 여기 요대로 선생님들 보이십니까? 요 밑에서 집은 머리카락을 집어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밑에서 집은 머리. 자, 보니까 여기 나왔네요. 요 끝선이 나왔어요. 여기. 요 끝선을 맞춰서 자르게 되죠.
근데 여기서 잘못 자르면요, 위가 확 잘려요. 아주 그대로 그대로 이렇게 수평을 이뤄서 딱 끊어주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이제 다시 몸 위치를 지금 촬영에 잘 보이기 위해서, 자, 위치가 정확. 자, 이렇게 해서 정확합니까? 여기 정확해진 다음에 자르게 되죠. 역시 자르는 건 또, 위에 날만 움직이죠. 밑에는 그냥 이렇게 끌고 가고 위에 날만 움직이고. 그 다음 머리로 또 와가지고 건너와서 반을 안내 머리를 시키고, 자, 정확한 섹션을 떠서, 이 두상마다 틀린데 이분은 두상이 <laughs> 아주 이뻐요. 그래가지고 뒤가 별로 이렇게 딴 분은 여기 둥글게 하고 뭐 막 이렇게 또 섹션 블록을 여러 가지 형태로 떠야 되는데 이분은 그런 게 없네요. 자, 이렇게 해서 또, 자, 여기 안내 머리가 나왔어요. 여기 끝에 안내 머리가 나왔어요. 밑에서 안내 머리가 딱 나온 다음에 그대로 수평 수직을 줘서 끊어주게 되죠. 그 다음에 또 그 다음 머리를 좀 전에 밑에 머리 자를 때처럼 양쪽 옆 머리를 길게 할 거라서 빗질을 안쪽으로 하죠. 이렇게 안쪽으로. 안쪽으로 해서 안쪽으로 해가지고 양쪽 옆머리를 조금 길게 할 거니까 그대로 섹션을 정확히 뜬 다음에 수직으로 딱 뜨죠. 이대로. 자, 근데 아까 그림에서 설명해 드리듯이 조금 그대로 집어서, 자, 또 가위는 위날만 또 움직이죠. 이쪽으로 했는데 이쪽에서 집어줘야 돼, 이렇게. 자, 이쪽으로 안쪽으로 집어서, 자, 그래서 일리 보내주고 다시 또 그 다음번에 걸 하게 되죠. 제 그림에는 숱을 많으신 분을 했기 때문에 6등분까지 말씀을 드렸는데 이분은 4등분을 하니까.